예, 여기는 지금 계곡인데, 아, 여기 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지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씨, 거치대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거치대를 안 갖고 와서 지금 이게 잘 보일는지 모르겠다. 어쨌든 하여튼 해놓고 해보자. 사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있다. 어. 아, 이거 참 진짜 놓치가 그렇네. 아, 이거 잘은 몰라요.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 집에서 거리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인데 한 십오 분 가지면 될 겁니다, 아마. 아, 패닝 하는 걸 한번 리얼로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서 한번 패닝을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 와서 패닝을 해볼게요. 일단 큰 돌을 먼저 걸러내야 됩니다. 이렇게 큰 돌들 빼내고 그리고 해야 돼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패닝을. 큰 돌을 먼저 빼내야 돼요. 아, 큰 돌이 너무 많다. 과연 계곡에 사금이 있을까? 저 궁금합니다, 진짜.
금이 좀 나왔으면 하는데 모르겠어요. 계곡이라. 와, 금 보입니다. 우와. <laughs> 금이 보입니다. 와, 보이죠? 노란 거 보이죠? 우와. <laughs> 아이씨, 이 나이트 떨어졌다. 와, 금 보이죠? 금. 노란 거. 노란 거 금입니다. 오, 금이 나왔습니다. 야, 우리 집 가까운데 이렇게 금이 나오는 데가 다 있네. 예? 여기 보면 지금, 아, 노랗게 보이는 게 금입니다, 지금. 요거, 요거 보이죠? 금이에요, 금. 오, 금 나옵니다, 여기도. 어이구, 앞으로 일로 와야 되겠습니다. 금이 나옵니다. <laughs> 대박입니다. 아유, 장갑 좀 벗고. 아유.